오늘은 이제 트위치 돈 버는 방법, 그쵸? 이제 수익을 어떻게 내는지 이제 찾아보려고 하는데 저는 아직 수익을 낼 그게 안 돼 있어요. 그래서 검색해봐도 없더라고요. 수익 어떻게 내는지. 그래서 이제 한번 가는 것만 해보겠습니다. 수익을 어떻게 내는지는 이렇게 방송하면 수익이 나겠죠? 계속 방송하다 보면. 이제 수익을 내는 어떻게 해야지 이제 저기 되는지 이제 그거죠. 수익 채널이 될 수 있는지. 대시보드 여기 보시면 업적이라고 있어요. 업적이라고 보면 이렇게 저는 지금 제휴 회원 되는 방법 이렇게 써 있고 아직 안 됐죠. 팔로우는 50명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방송 시간은 8시간이 돼야 되는데 저는 8시간 이상이 됐잖아요. 그리고 날짜는 7일 이상, 그쵸? 아직 7일은 안 됐어요. 평균 회원 3회, 저는 0.29밖에 안 되죠. 파트너 회원 방법, 파트너는 이제 25시간, 날짜는 12시간, 평균 75명. 그래서 제휴는 이제 광고 같아요. 광고 같고, 파트너는 이제 유튜브로 치면 VIP, 그러니까 달달이 이제 뭐지? 기부할 수 있는, 그쵸? 그런 후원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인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정확하게는 모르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저는 이제 돈 버는 방법, 수익을 내기 전에 이제 어떻게 하는지, 어디서 확인해야 되는지, 내가 요건이 어떻게 돼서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걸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수익이 아직 안 나기 때문에 그걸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수익 나는 걸 이제 보여드리면 좋은데, 이미 수익이 나신 분들은 이 업적에서 이제 여기 다 끊어졌겠죠. 여정, 이렇게 여정은 다 끝났네요. 대시보드 보기 이렇게 이 기초적인 거, 그쵸? 그래서 요걸 다 하시면 수익이 이제 나겠죠. 주구장창 해야 되는 것 같아요. 팔로우가 3이죠? 1 늘어났어요. 어저께까지는 2였는데 1이 늘어났어요. 계속 이제 배틀필드를 하다 보니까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통계 보기.
네, 저는 이제 며칠 동안만 했어요. 며칠 동안 했는데 이렇게 올랐죠? 0.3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목을 잘 달아야지 욕을 안 먹지. 이제 수익을 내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이제 어떻게 이제 내가 뭘 해야지 수익이 나고 이제 되는지. 다음 방송에서는 만약에 제가 이제 수익을 내기 시작하면 그걸 찍을 수도 있겠죠. 100원이라도 벌면, <laughs> 그쵸? 그래서 수익이 나는 부분, 그 다음에 입금하는 부분, 이런 걸 이제 찍어주는 사람이 없네요. 아쉽게. 그쵸? 그래서 이제 제가 찍게 됐어요. 그래서 트위치로 돈 버는 방법, 이렇게 제목은 굉장히 <laughs> 이제 딱 누구나 검색할 수 있게 딱 보는데 내용은 그게 아니야. <laughs> 사기죠. 아무튼 비추 누르시면 되겠죠. <laughs> 아무튼 별 도움이 안 됐을 거예요. 근데 열심히 찍어보네요. 이해하시죠? 제가 이제 수익 안 내고 싶어서 안 내는 것도 아니고, 그죠? 이제 검색해보는데 수익 내기, 돈 벌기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찍는 거니까 이제 트위치 이제 유명하신 분이 자기 수익을 공개하면 되겠죠? 어떻게 돈 버는 방법 여기 다 달성하고, 그죠? 파트너십까지 돼서 이제 되는 걸 모습을 보여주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없어요. 지금 없어서 그런 거죠. 트위치로 돈 버는 방법이 없어요. 제목이. 그쵸? 그래서 제가 찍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아무튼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